안녕하세요, Baimoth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육장 비바리움에 살고 있는 여러 종의 동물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 합사라는 건 이제 파충류, 양서류 이제 사육에 있어서 약간 불문율로 여겨지는 건데요. 저도 사실 지향하는 편이긴 합니다만 이제 좀 집에서 사육을 하면서 공간적인 제약이 생기다 보니까 좀 이제 순하고 서로 해를 끼치지 않는 종들을 선별해서 합사를 하고 있어요. 먼저 소개해드릴 건 바로 실버스 레일리. 아주 멋진 전 로저 해적단 부선장이고요. 그 다음 보이는 게 여기 바로 pygmy 카멜레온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한 쌍이 사육 중이고요. Brookesia 중에서 superciliaris라는 종입니다. 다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저는 얘가 마음에 들어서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다음은 Satanic gecko, Satanic leaftail gecko. 이 친구는 지금 꼬리가 잘려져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satanic 구리라고, 사타구리, 사타구니 뭐 그렇게 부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new face leaf-nose lizard들이 있습니다. 스리랑카 출신이고요. 곧 사이테스 1급으로 등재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제 아주 순해요. 10이라서 그런지 이제 겁도 많이 없고요. 이렇게 코에 달려있는 나뭇잎 모양의 돌기를 만져도 가만히 일광욕을 즐기는 주행성 파충류입니다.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pygmy 카멜레온 그리고 leaf-nose lizard는 이제 이 사육장의 낮을 담당하고 있죠. 다음은 tiger leg monkey frog, 이제 waxy monkey frog과 같은 속 중에 하나 phyllomedusa 속이고요. 아주 소형종이에요. 여기 pygmy 카멜레온 수컷도 하나 있고요. 여기 다른 여러 마리의 satanic들이 있습니다. Satanic 5, tiger leg 하나. Tiger leg monkey들은 이렇게 bromeliad 잎에서 자는 걸 즐기더라고요. 아주 귀엽습니다. Satanic들은 굳이 몸을 숨기지 않아요. 의태 능력이 뛰어나서인지 이렇게 나무 가지 끝이나 잎에 매달려서 자지 어딘가에 숨어 자지는 않더라고요. 네, 저기도 한 마리 있죠. Tiger leg. 총 4마리를 사육 중이고요. 아주 작은 베이비 때부터 합사해서 키웠지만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제 여기 파이리와 꼬부기도 있고요. 제가 포덕은 아니에요. 포켓몬을 좋아하지만 심취해 있진 않아요. 원피스는 맞고요.
여기도 한 마리 있죠. 어느 포켓몬일까요? 야부엉, 야부엉입니다. 이끼에 가려져 버렸네요. 이끼에 잠식당해버린 우리 불쌍한 새 포켓몬. 거의 구구 수준의 취급을 받고 있죠. 네, 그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다양한 이제 이끼와 풀들이 심어져 있어요. 저도 이름은 다 잘 몰라요. 레드스타, 깃털 이끼, 워터코인 이 정도가 있고요. 또 이제 벌레도 살아요. 사실 비바의 꽃 중에 하나, 톡톡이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톡톡이 엄청 많아요. 아마 10,000마리는 될 것 같은데 다 이렇게 분해 역할을 하고 있어요. 낙엽 같은 것도 한 달 정도 지나면 사라지고 합니다. 이제 배변 활동을 한 이제 그 분변들을 이제 분해하는 역할을 하는 톡톡이들이에요. 비바 유지에 아주 필수적인 친구들입니다. 특히 그 똥 같은 거 있으면 정말 수백 마리가 붙어 있고 하거든요. 여기 이제 코르크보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산란 장소로 이제 마련을 해줬어요. 근데 지금 딱히 산란한 친구들은 없고요. 특히 낙엽 밑에 satanic gecko들이 알을 낳기를 좋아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성공적으로 채집한 <laughs> 유정란은 2개밖에 없고 그 2개 역시 무사히 부화를 시켰습니다. 네. 이제 종에 대해 이제 좀 자세한 설명을 드리자면요. 먼저 tiger leg monkey frog, phyllomedusa 속에 속한 남미의 지역에 사는 개구리고요. 이제 다리에 있는 저 무늬가 마치 호랑이의 그 무늬와 같다고 해서 tiger leg monkey frog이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입니다. 학명은 hypochondrialis라고 조금 어려운데 얘랑 좀 더 비슷하게 생긴 Tomopter라는 super tiger leg frog이 있고요. 걔는 얘네보다 좀 더 크게 크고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super tiger leg의 호랑이 무늬를 좀 더 선호하는데 아직 구하지는 못했네요. 네. 그 다음 pygmy 카멜레온, brookesia superciliaris, 마다가스카에 사는 종이고요. 지금 이 수컷 같은 경우에는 이제 꼬리에 상처가 났다가 괴사하고 지금은 잘 아물어 있어요.
카멜레온의 이제 수컷과 암컷의 차이는 저 꼬리 굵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 꼬리 이제 뿌리가 시작하는 부분이 굉장히 두꺼우면 수컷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 안에 생식기가 숨어져 있거든요. 또 카멜레온들이 보면 생식기가 아주 큰 종들이에요. 우람하고 거대하죠. 피그미도 예외는 아닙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 그런 것도 있고요. 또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satanic gecko들은 야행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육장에서는 피그미 카멜레온과 leaf nose lizard가 낮을 담당하고 satanic과 tiger leg이 밤을 담당하는 그런 어떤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사육장이죠. Satanic gecko는 총 8마리가 살고 있고요. 수컷 5, 암컷 3마리의 약간 그런 경쟁적인 성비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 leaf nose는 3마리가 서식 중이고 수, 암, 암 추정 중입니다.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